저는 드림 종합법률 세무사무소의 김치현 변호사예요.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예전과 먼저 비교를 한다면, 예전에는 소위 친구들 사이에서 뭐 삥 뜯는다고 하는 뭐 갈취, 뭐 서로 간의 패싸움, 폭행, 뭐 이런 정도의 수준이라면, 요즘 청소년 범죄는 거의 성인하고 유사한 그 범죄 양태를 보유하고 있어서 거의 성인과 다름없는 뭐 살인, 그 다음에 뭐 상해, 중상해, 그 다음에 이런 다양한 그 범죄에 그 성인 범죄에 공범으로 공모하거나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
아,
음. 거의 청소년 범죄라고만 하기에는 나이만 어렸다 뿐이지, 성인 범죄하고 양상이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아, 그럼,
사이버 범죄라고 하면 뭐 컴퓨터나 네트워크나 인터넷 등 이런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그 행해지는 각종 범죄를 얘기하는데, 보이스피싱이라는 것은, 보이스피싱은 사기지.
음, 네.
보이스피싱은 그 사기의 가장 기본은 뭐야? 누가 누구를 속여가지고 이 사람의 돈을 편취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거잖아. 그게 온라인에서나 아니면 이런 전화와 같은 이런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보이스피싱인 거지. 속여먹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는 다 똑같은 거야.
음,
그런데 그게 어느 공간에서 이루어지느냐. 보이스피싱은 보통은 전화나 유선상에서 이루어지니까 정보통신망을 이용하는 거잖아.
음,
그런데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보이스피싱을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어떤 범죄 조직의 하나의 일환으로서 도구처럼 이용되는 문제점이 있지.
음,
뭐 어린애들이 해외 가가지고 원정까지는 하지는 못하지만 이제 보이스피싱 조직의 수거책으로 돈을 수거해오라든지 통장을 받아오라든 대포통장 이런 통장을 받아오라든지, 보이스피싱과 관련된 청소년들의 문제는 그 범죄 조직의 밑단에서 이런 부분을 시키는 지시나 이런 것들을 받아가서 통장 이런 것들을 수거해 오거나 돈 받아오거나 이런 일을 하는 것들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지.
음,
이건 누구나 알지. 재범이면 아무래도 처벌이 더 받겠지. 그런데 이제 상습성이라는 것이 한 번만 해도 상습이 될 수 있어. 왜 그러냐면 얘가 안 들켰을 뿐이지, 안 걸렸을 뿐인 거지, 얘가 그 어떤 범죄의 양태를 보면 한 번만 해가지고 이런 것을 할 수는, 초범과 재범의 처벌 수는 누구나 아는 것처럼 재범은 더 많이 처벌을 받지. 그런데 한 번만 걸려도 상습성이 인정될 수 있다. 그런데 그 상습성이라는 것은 뭐 걸린 횟수, 범죄의 그 횟수도 중요하지만 그 범죄의 양태, 양상이 얘가 한 번 한 사람으로 보여지지 않는 것만으로도 인정될 수 있다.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는 당연히 범죄 피해자가 있지. 보이스피싱에서 청소년들은 수거책이라든지 지시받아서 하는 애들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네들은 방조범 정도의 수준에 불과한 거지. 보이스피싱을 당한 사람 입장에서 당연히 신고를 해야지. 경찰에 신고를 해야. 경찰에 신고를 첫 번째 112에다 해야지. 그 다음에 보이스피싱을 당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해당 은행에 가서 지급정지를 요청해야지. 그래서 경찰에서 신고한 내역이라든지 그냥 지급정지 해달라고 해서 안 해줘. 나 보이스피싱을 당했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해가지고 경찰서 가서 신고해서 신고한 서류라든지 신고 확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있어야 은행에서 그 돈을, 그 계좌를 지급정지하지. 보이스피싱을 당한 사람이라면 일단 경찰에 신고를 하고 은행에다 지급정지를 요청하고, 지급정지 요청할 때 필요한 서류들이 경찰서에서 발급을 받아서 이쪽에다가 3일 내에 제출을 해야 될. 형사사건에서 변호사의 역할은 일단 민사하고 구별을 해줄게. 자, 그러면 민사에서 변호사는 호칭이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소송 대리인이라고 해. 근데 형사사건에서는 그 단계에 따라서 다르지. 지금 뭐냐면 내가 그 피의자의 변호인이냐 피고인의 변호인이냐, 이런 수사기관에서와 형사 재판할 때 다 달라. 그래서 형사 민사에서는 소송 대리인이라고 하고 형사에서는 변호인이라고 하지. 그래서 소송 대리인이기 때문에 지금 원고나 피고를 대신해서 내가 재판을 나갈 수 있고, 이런 소송 대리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변호사밖에 없어.
그러니까 원고가 피고가 재판을 안 나와도 변호사만 나와도 재판이 진행이 돼. 그런데 형사사건에서는 피의자가 없이 조사가, 변호사가 내가 가서 조사받는 거 아니잖아. 그치? 그 다음에 내가 형사재판 할 때 피고인이 없는 상태에서 변호인이 재판을 받는 거 아니잖아. 완전히 다르지. 즉 뭐냐면 형사사건에서는 그 피의자든 피고인이 반드시 있어야 돼. 알겠어? 그러면 변호인이라는 사람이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피의자의 변호인인 거고, 이제 검사가 기소를 해서 사건이 법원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피의자가 피고인으로 이름이 바뀌지. 그때는 피고인의 변호인인 거지. 그래서 피의자나 피고인이 없는 변호인은 없지. 그런데 민사사건에서는 원고나 피고가 없어도 소송 대리인만 나오면 재판은 진행이 되지. 그런 부분이 일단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피의자는 수사 단계에 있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인 것은 알 것이고, 피고인의 변호인은 이제 피고인을 위해서 서면도 제출하고 입증하고 무죄를 아니면은 이런 여러 가지 형사적으로 피고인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인 거고, 또 형사사건에서 또 이제 변호인이 아닌 역할을 하는 때가 있어. 그게 뭐냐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있잖아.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고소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고소를 할 때 그 사람들이 고소장을 쓰는 경우도 있지만 고소장을 변호사한테 맡겨서 써달라고 해서 하는 경우들도 있잖아. 그때는 변호사가 고소 대리인이라는 호칭을 가지게 돼. 고소 대리인. 그러니까 형사사건에서는 피해자 측이냐 가해자 측이냐에 따라서 그 민사사건에서는 원고 대리인이냐 피고 대리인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여기서는 가해자냐 피해자냐, 가해자 같은 경우는 피의자의 변호인이 붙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고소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고소할 수 있는 고소 대리인의 역할을 하는 거지. 음.
감사합니다.
그러면
소년법의 적용이 대상이 되니까 소년법이 19세. 그러니까 소년법의 적용 대상이냐 아니냐가 일단 돼.
음,
소년법의 적용 대상이라면 이제 소년법의 적용 대상이 되려면은 이제 그 19세 미만인가 되고, 그 다음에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려면은 14세 이상이어야지. 14세 이하는 이 처벌 규정이 없어. 근데 여기 소년법에는 14세 이하라도 12세 이상부터인가는 촉법, 우법 뭐 이런 소년법의 규정이 있어. 그래서 소년법의 적용이 당연히 청소년은 이제 소년법의 적용이 대상이 되겠지.
음,
소년법의 적용이 대상이 되고 소년법에만 있는 특이한 규정들이 있어. 보호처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장단기 그 징역형도 장기 몇 년, 단기 몇 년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어. 소년이 아닌 사건에서는 장단기 없고, 소년 사건은 장기 3년에 단기 1년에 제한다. 그러면 얘는 성실히 열심히 잘하면은 단기 1년만 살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장기 3년까지 이제 그 소년원에서 얘의 행실 뭐 이런 것들을 다 보는 것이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장단기가 있고 보호처분이라는 것이 있는데, 보호처분 뭐 소년원으로 보내는 거냐, 뭐 위탁하냐 이런 것들이 있지. 그래서 소년법의 적용 대상이냐 아니냐가 가장 큰 거지.
음,
음. 근데 그걸 악용하는 경우들이 뭐 요즘 너희들 TV에서 보면은 나 촉법소년이야 뭐 하면서 그 중학생들이나 아니면 초등학생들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는 경우들과 많이 보는 것처럼 그런 것을 악용하거나 그런 것들이 있지. 술 먹고 자기네들은 처벌받지 않지만 술 판 사람은 처벌받도록 되어 있거나 영업정지가 있으니까 지들이 속여서 성인이라고 속여놓고서 이런 술을 먹고 나서 술값을 안 내는 경우. 그런데 이제 자기네들은 이제 처벌받지 않지만 이 사람은 영업정지 처분을 받을 수는 있겠지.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에 그런 것들을 악용하는 청소년들이 그런 것들을 악용하는 부분도 있지. 음.
어, 나요?
근묵자억이라고 일단 그 범죄가 발생될 수 있는 소지가 되는 장소나 친구를 안 사귀어야 돼.
음,
왜 그러냐면 나는 깨끗이 입고 싶어도 흙탕물이나 똥물이 튈 수가 있어, 항상. 왜 그러냐면 이런 부분이 항상 그런 사건들도 보면 얘는 착해. 근데 그 자리에 안 가면 나는 왠지 배신자로 낙인 찍혀.
음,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가 있어. 그는 순간 얘네들이 어떤 범죄를 저질렀다?
음,
그러면 얘는 공범이야. 즉 뭐냐면 그런 장소에 없거나 그런 친구들 안 사귀어야 되는 거야.
음,
친구 간의 의리, 아니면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한 인간관계 그런 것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가다가 뭐 그런데 범죄에 연루돼 가지고 이제 진짜 범죄 전과가 생기거나 낙인 찍히는 그런 부분이 있지.
음. 아, 아, 그러면,
음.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자기가 공부가 많이 되고 또 도움도 되고 또 이런 것들을 하고자 하는 목적이 일반인들한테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하는 과정 속에서 본인도 배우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런 그 범죄 예방이라든지 아니면 범죄에 대한 쉬운 설명을 해주는 데 있어서 보탬이 될 것 같아서 나도 좋고 여러 가지 공익적인 목적도 보탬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 이런 경우를 경험을 하다 보면 좀 더 발전하거나 성숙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